자, 세 번째 에, 문의사항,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는 세이코인, 네, 백 일간의 열정 십이월 첫 주가 이벤트, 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뭐 일 년 멤버십이면 더 좋고요. 세이코인이 에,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한 차례 그 의견을 드렸던 종목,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네, 지금, 아, 죄송합니다. 먼저 원화 기준으로 보면, 음, 지난번에 제가 요, 요 초창기 때 한번, 예, 이백 원대 의견, 삼백 원대 의견 계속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팝업이 돼서, 예, 지금, 예, 목표가 들어오고 있네요. 예, 여기 지금 기술적 목표가는 통상적으로 요 초창기에 만든 폭의 백이십칠 퍼센트, 백사십사 퍼센트가 기술적 목표가입니다. 통상적으로. 예, 그러니까 지금 목표가 이미 백이십칠에 들어왔고, 오백십사 원, 예, 오백오십칠 원 범위가 되고요. 이게 조금 강하게 이제 펌핑으로 가는 경우는 이제 그 N자형 목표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 이제 N자형 목표로 보더라도, 네, 오백사십 원, 육백 원, 예, 이 정도 범위라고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어디까지 펌핑할지는 우리가 뭐 철저히 세력들의 마음이고, 또 세력들도 정해놓고 펌핑을 그 목표가를 두지 않습니다. 예, 무슨 얘기냐면 막 따라 붙는다 그러면, 예, 그럼 더 팔아요. 안 따라 붙는다 그러면 더 올립니다, 여러분. 예, 이런 나잡아봐라처럼, 예, 이제 어느 정도 세력들이 pumping and dumping의 관점에서, 예, pumping and dumping의 관점에서 지금도 pumping and dumping의 관점으로 본다면, 본다면, 음, 이제 막 이렇게 가격을 붙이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는데 개인들 매수가 마구마구 들어온다. 걔들 프로그램 다 짓게 됩니다. 예, 마구마구 들어, 들어오면 거기서 머무르면서 팔아요. 잘 안 붙는다 그러면 여러분 더 올립니다. 왜? 들어와, 들어와. 더 올려, 더 올려야 쫓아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하여튼 이, 결국 이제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분할로 한 오백사십 원부터는 정리 쪽으로 가시는 게, 예, 좋다는 의견이고, 이게 그 달러 차트로 보더라도 에, 어, 세이코인 달러 차트가 별로 없는데, 아, 죄송합니다. 일단 코인마켓 캡스를 한번 잠깐 볼게요. 빨리요. 네, SEI. 음, 보시면, 음, all time, 예, all time으로 보더라도 현재, 예, 코인마켓 캡 기준으로는 거의 신고가죠. 예, all time으로 보더라도. 그 다음에, 아, 바이낸스, 코베, 후오비 등등의 일단 메이저에 다 포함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이 현재 이 circulating 공급량이, 그러니까 총 fully, fully가, 아, 죄송합니다. 토탈이, 토탈이 뭐 대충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개인데 이십삼억 개잖아요. 현재 공급된 게. 그러니까 아직은 공급량이 좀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어, 중장기적으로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상당한 물량을 소화를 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 아직은 가격은 좀 더, 어, 살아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 세이, 세이 같은 경우. 바이낸스 기준으로 보시면 SEI, 유에스디티, 네, 바이낸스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아, 일단 그리고 매출의 예, 거래량의 이십사 퍼센트가 바이낸스에서 나오기 때문에 주포는 바이낸스다. 주포. 어, 아, 업비트도 사십 퍼센트나 나오네요. 이 코리아 거래, 요즘에 코리안 코인너들이 아주 거래량이 셉니다. 그러니까 주포는 바이낸스와 업비트인데 오히려 업비트가 현재는 거래량이 더 많은, 예, 추격 거래 이런 게 지금 많이 나오는 흐름 같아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바이낸스 기준으로도 이미 이렇게 돼 있네. 잠깐 죄송합니다. 그래서 뭐, 예, 특별하게 여기서 더욱더 엄청나게 강력한 랠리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보고, 예, 기술적으로도 영 점 삼팔 달러, 영 점 사 달러 어라운드. 아까 제가 오백사십 원 이쪽 저쪽 그쪽이 아마, 예, 말씀드린 그 정도가, 그 정도 수준, 수준이 음, 아마도, 예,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채널 라인 관점에서도, 예, 채널이 현재 이건 의미가 별로 없는데 이게 어떤 상장 비미였기 때문에 그래도 의미를 두자면, 예, 두자면 현재 요러, 요렇게, 요렇게 요걸 넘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 돌파 조정 상승 이미 나온, 나오고 있는 자, 장면이고, 이렇게 확대해서 맞춰보더라도, 예, 여기 가운데죠. 음, 요, 요 가운데가 저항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어, 현재 오늘 저점이죠. 오늘 저점이 아래로 내려가, 내려가지면, 예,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오늘 저점이라 하면 원화 기준으로 <clears throat> 여기 얼마죠? 사백육십 원. 그러니까 사백육십 원 깨지면 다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구독자님, 예, 하여튼 여기 뭐 좀 짧게는 한 오백이십 원에서, 예, 하여튼 오백사십 원 이 범위에서 가급적이면 익절을 하시고 다음을 기약해 보시는 쪽으로, 예, 의견을 드릴게요. 보통 그리고 이게 애들이 이제 끝나면, 한 파동 끝나면, 네, 이, 이렇게 이제 추세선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예, 요, 요런 추세선 근처까지 다시 내려와요. 시간을 두고, 예를 들면 끝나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때처럼. 예, 그럼 나중에 그때 한번 다시 매수해서 단타 한번 보는, 예, 그런 플랜을 가지시기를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구독자님들 세 가지의, 어, 문의사항들 정리해드렸습니다. 구독자님들 문의사항은 실시간으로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기존 멤버님들 하-, 하기도 바쁘기 때문에, 예, 모아서, 예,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이 정도 해드리니까 가급적이면 멤버십에 참여하셔서, 네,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